자, 다음 문제 봅니다. 16%의 소금물 200g과 소금물에 소금을 더 넣어. 그러면 보자. 처음에 이렇게 만들면 지금 몇 퍼센트가 있다는 얘기면 16%의 소금물 몇 그램, 200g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뭐를 더 집어넣었대? 소금물에 소금을 더 집어넣었대. 여기 소금을 더 집어넣었다는 얘기야. 소금은 몇 그램 집어넣는지 모르니까 이 xg을 더 집어넣는데 소금의 농도는 얼마일까? 소금의 농도는 100%야. 되니? 자, 이렇게 만들어서 몇 퍼센트 이상, 요거를 옆으로 좀 옮기자. 몇 퍼센트 이상을 만들었대? 20% 이상을 만들었대. 그럼 20% 이상이란 얘기는 여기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그럼 여기가 20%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몇 퍼센트 이하? 25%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었대. 그럼 전체 질량은 얼마가 될까? 그치? 전체 질량은 200에다가 얼마를 더한 거야? xg을 더한 게 되겠죠? 200에다가 xg을 더한 게 전체 질량이 될 거 아니야. 이해갑니까? 자, 그럼 너는 뭐 소금의 양으로 문제를 푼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거 식을 세우면 뭐가 되니? 100분의 얼마? 그치, 20g인데 전체 질량이 얼마야? 200 플러스 xg이고, 자, 얘가 크거나 같대. 누구보다? 100분의 16%인데 200g 플러스 100분의, 자, 소금은 농도가 전체 100이야. 몇 그램? xg. 그래서 100분의 25%인데 전체 질량이 얼마다? 200 플러스 xg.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 식을 나타내면. 됐습니까? 그러면 이거 이제 문제를 풀 텐데 뭐 일단 없애자. 그치? 이거 100 다 약분시켜도 상관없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5로 다 약분시켜버리자. 모든 5로 다 약분되니까. 그럼 5로 약분하면 4 됐고, 얘는 80 됐니? 아, 40 됐니? 그 다음에 너는 20 됐고, 얘가 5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자, 그럼 전개를 했더니 4, 2, 800 플러스 4x, 얘는 16 곱하기 4죠? 640인가?
플러스 20x. 자, 그다음에 5 전개시키면 1000 플러스 얼마? 5x. 니가 됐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무슨 꼴이냐면 얘들아, 지금 이게 A, B, C 꼴이잖아. 그럼 어떻게 하나 만들어? A, 그치? A, B 하나 만들고 B, C 꼴 이렇게 하나 만들자는 얘기죠? 자, 그럼 A, B 꼴 만들어서 전개시켜 봤더니 20x 넘어가면 얼마야? 첫 번째, 그 A는 지금 문제를 풀었더니 마이너스 16x가 될 거고, 그쵸? 640 빼기 800 이렇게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16x는 640에서 800 빼란 얘기니까 마이너스 얼마? 160이 되겠죠? 양변 16으로 나눴더니 x가 누가 돼버리니? 부등호공 밖에서 10 이렇게 되겠네. 자, b는 이거 풀란 얘기지. 그러면 5x 넘어간다. 넘어갔더니 15x가 될 거고, 자, 640 넘어가면 1000 빼기 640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15x가 1000에서 640 빼란 얘기니까 360이 되겠죠? 됐니? 따라서 x는 15분의 얼마? 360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네. 됐습니까? 그럼 얘 약분돼서 얼마니 이거? 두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네 번 들어가니까 24가 되겠네. 따라서 우리가 해는 얼마보다 x는 10보단 뭐가 돼야 돼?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 24보단 작다고 했으니까 24보다 작거나 같다. 네가 돼야 되겠죠? 우리가 구한 게 지금 이 x가 지금 뭐야? 소금의 양이었잖아. 됐니? 그래서 소금의 양은 10보단 크거나 같고 24보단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